이 땅은, 이 세상은 여전히 그분의 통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정말 그러한가 의심이 들 때도 있고, 정말로 하나님 진짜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루에도 수차례 하게 만드는 상황들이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어린 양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원하는 방식의 통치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분의 통치를 완전하고 실수가 없으신 정말로 완벽하신 통치로 믿어야만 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의 영역에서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신경 쓰시기는 하는가, 하나님이 날 버려두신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 기도는 듣고 계신가? 그런 의심이 너무너무 들어서 더 이상은 기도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의 삶에 찾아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속되는 어려움, 언제 끝날지 몰라서 더욱더 두렵고 낙심되고 포기하고 싶은 그 어려운, 어려운 상황들, 우리는 그런 상황들 앞에 속절없이 낙심하고 주저앉기 십상입니다. 저는요, 그러한 의심들이 깊어져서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의 시간을 하나님에 대한 피해의식과 의심이 가득한 상태로 오랜 시간 살아왔습니다. 남들은 다 잘되고 남들은 다 인도하심을 느꼈다고 하고 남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하는데 내 삶은 그분의 인도하심이나 은혜 그 어떤 것도 느껴지지 않는 삶이었기에 나는 버림받은 존재인가? 왜 그분이 나는 전혀 신경을 쓰시지 않는가? 오히려 그분이 안 계셨다면 나의 삶은 지금보다 낫지 않았을까? 라는 의심이 가득한 삶을 살아오면서 저는 스스로 자신에게 상처를 주는 그러한 나쁜 일들을 반복해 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난 뒤에 뒤를 돌아보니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이 제 심장을 후벼 파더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후로부터 그 사실이 정말 사무치도록 믿어집니다. 그분은요, 날 단 한 번도 포기한 일이 없으시고 날 떠나신 적이 없으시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원망해도 모독해도 믿음을 저버려도 그분은 나를 떠나신 적이 단 한순간도 없으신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시라는 것이 믿어지게 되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포기한 순간에도 그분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될 대로 되라지 라고 뻗었던 순간에도 그분은 단 한순간도 나를 향하신 계획을 내려놓거나 유보하시거나 변경하신 일이 없으십니다. 그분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 가장 깊은 애정으로 가장 완벽한 계획으로 우리 모두의 삶을 통치해 나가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통치는 인격적입니다. 그분의 통치는 어린 양과 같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무것도 못 하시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분은 한치의 실수도 하지 않으시고 통치하고 계시고, 그분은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으시게 우리와 이 땅을 여전히 다스려가고 계십니다. 결국 이 세상은 단 1mm의 오차도 없이 그분의 뜻대로 진행됩니다. 결국 그분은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일하심을 보지 못할 때에도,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분의 일하심을 조금도 느끼지 못할 그때에도 그분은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울지 마세요. 여기서 울지 말라는 말은 진짜 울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 울지 마세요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 말은요, 세상이 끝난 것 같이 절망하고 포기하지 마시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울지 마세요. 유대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셨습니다. 그분이 인을 떼기에 합당하십니다. 울지 마세요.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이 땅을 통치하십니다. 그가 다스리시고 그가 통치하십니다. 그분은 실수하지 않으시고 그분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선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밤에 한 어린 양, 믿음으로 그 한 어린 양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바라볼 수 없고 믿어지지 않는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에겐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그분을 바라보는 것, 그분을 믿는 것, 그분을 믿게 해달라고 간절히 비는 것 외에는 우리에게는 다른 길이 존재하지 않고 우리에게는 다른 소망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어린 양, 그분의 통치에 다시 한번 나의 삶이 있음을 고백하시고 나를 드리고 믿음을 드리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틈만 나면 부르고 흥얼거렸던 찬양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께서 다스리네 라는 찬양인데요. 때로는 이 찬양이 너무 공감돼서 부른 적도 있고 때로는 너무 공감하고 싶어서 부른 적도 있습니다. 그냥 수시로 뒤바뀌고 온통 변수밖에 없고 뭐 하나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코로나 시국 속에서 야심차게 준비했던 것들이 뒤집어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했던 것들이 꺾여버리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1년 내내 가득 채웠던 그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나의 계획은 실패하고 나의 생각은 틀어질지라도 하나님의 그 어린 양, 그분은 신실하게 지금도 일하고 계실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두려웠던 것은 우리 아이들의 믿음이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고등부 아이들을 바라볼 때 마치 손에서 받아놨던 물이 슬슬 빠져나가는 것처럼 비대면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 아이들은 믿음을 잃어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되는 것을 보면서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정말 많이 절망했고 정말 많이 뭐라도 해보려고 <laughs> 발버둥 쳤습니다. 그때마다 또 틀어지고 또 틀어지고 또 뒤집혀지고 어쩌라고요? 나는 할 만큼 했어요 라는 고백을 주님께 드렸던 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마음을 다잡고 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주님께서 통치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절망하지 말고 울지 말고 그분의 통치를 믿음으로 더욱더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 함께 고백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임하시네 지금도, 주께서 임하시네 내 삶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우리 2절로 고백합시다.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임하시네.
주께서 임하시네 이 순간. 주께서 임하시네 이곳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비록 당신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비록 당신의 일하심이 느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어떻게 상황이 이렇게 되는가, 이러한 상황들이 이 땅과 내 삶 가운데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눈을 들어 보좌에 계신 그 한 어린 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믿음이 연약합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낙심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절망 가운데 포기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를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한 어린 양을 보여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주님 앞에 주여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고백하시면서 선포하시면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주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눈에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당신의 일하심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너무나도 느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버지 상황과 환경이 주님께서 통치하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도우시고 아버지 보좌에 계시는 그 한 어린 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린 양을 바라볼 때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회복되며 아버지 절망 가운데 다시 한번 소망을 품으며 낙심한 믿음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가 강하게 일어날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아버지 우리 가운데 아버지 정말로 주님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연약한 우리에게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낙심할 수밖에 없고 아버지 무릎 꿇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아버지 우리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쉽게 좌절하고 아버지 지치고 힘겨워하는 우리에게 주여 그 어린 양을 보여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한 어린 양을 지금도 통치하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그 어린 양을 주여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그 어린 양을 보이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의 보좌에 계시는 그 한 어린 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놀라운 힘과 능력을 부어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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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한 마음들 가운데 하나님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이 세상이 주는 위로와 이 세상이 주는 안락함이 아니라 이 세상이 주는 좋은 전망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 어린 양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기에 아버지 나의 삶이 안전하고 아버지 여전히 이 땅은 주님께서 통치하고 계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고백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말씀을 붙들고 한 가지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너무나 오랜 절망과 힘듦으로 혹시 낙심하여 주저앉은 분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 삶 어디에서도 볼 수 없어서 낙담하고 절반 정도 포기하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소망을 품기 원합니다. 믿음을 더하시는 그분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정말로 주변에 낙심하여 넘어진 동역자들과 또 가족들이 있다면 우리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우리의 이 시간 함께 중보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나 자신과 그리고 낙심한 우리 동역자들, 그리고 너무나 힘겨워하고 있는 이 땅의 수많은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 한 번 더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에게 길고 긴 어려움과 하나님 정말로 길고 긴 낙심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포기하고 아버지 넘어져 있는 아버지 우리의 삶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소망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에게 소망이 되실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각 심령 가운데 하나님 어린 양을 바라볼 때 부어주시는 아버지 그 놀라운 소망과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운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낙심한 우리의 동역자들, 낙심한 우리의 가족들 있습니까? 주여 아버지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연약한 믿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 지친 마음 가운데 아버지 오늘 아버지 하나님 그 한 어린 양이 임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울지 말라 유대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셨다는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운 선포가 우리의 삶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절망적인 상황, 낙심되는 상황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쉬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믿음을 가지고 소망 중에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 당신의 강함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 신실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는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를 함께 주 앞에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가 정말 위기입니다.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이루어져 왔던 교회 교육과 교회 프로그램은 이 시국에 힘을 잃어가고 있고 우리에게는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대입니다. 급변하는 시대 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말씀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말씀으로 삶으로 지도하시는 우리 선생님들과 교역자들에게 더욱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그 어떠한 상황도 다 타개하고 나갈 수 있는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미꿈소 비전센터의 건축이 주님의 뜻 안에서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에 단지 건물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향한 우리 교회의 비전과 마음 또한 새롭게 지어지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그렇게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고 한 번 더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 아버지 하나님 그 어느 때보다 급변하는 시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많이 당황스럽고 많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변치 않는 신실하신 주님의 말씀 위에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들이 여전히 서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방법과 뜻을 알려주시면 하나님 우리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아버지 순종하며 나아가겠사오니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다음 세대들이 아버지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다음 세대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를 말씀으로 하나님 또한 삶으로 보여주고 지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역자들 하나님 그리고 선생님들 하나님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절망적인 상황과 아버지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든 상황들이 아버지 핑계가 되어 넘어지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로 더욱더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아버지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하여서 무슨 짓이라도 하게 하여 주시고 부어주신 아버지의 마음으로 인하여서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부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를 사랑하시는 줄 아버지 우리가 확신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 아이들 가운데 하나님 그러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를 위하여 또 비전센터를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아버지 또한 건축을 진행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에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과정들이 형통하게 하시고 그 모든 과정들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그 건축이 진행됨에 따라 아버지 단지 건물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다음 세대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더욱더 우리에게 부어지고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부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호산나교회가 우리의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까지도 다음 세대가 왕성하게 일어나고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시기에 다음 세대들이 아버지 정말로 힘있게 일어나는 아버지 그런 귀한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을 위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우리 가운데 붙여주시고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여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허락하신 수많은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 아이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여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견고한 반석 위에 그 믿음과 그 신앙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아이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신실하게 가장 선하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우리 유진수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맡겨진 사역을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쁨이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고요. 임직자 선출을 위해서 우리 함께 준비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시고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선출되어 주님의 교회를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교회를 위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 하나님 앞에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호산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뜻이 있으셔서 아버지 이곳에 하나님 우리를 있게 하셨고 모이게 하셨고 함께 한 몸을 이루게 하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뜻을 이룰 때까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충성스럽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일을 위하여 아버지 우리에게 세워주신 유진서 담임 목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많은 사역들과 아버지 하나님 그 많은 것들을 감당하고 아버지 결정해 나갈 때에 하나님 그 누구보다 아버지 주님의 뜻 앞에 민감하고 예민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맡겨진 사역들과 아버지 맡겨진 양떼를 목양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아버지 그 누구도 누릴 수 없는 큰 기쁨과 큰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임직자 선출을 위해서 우리 함께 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 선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되어도 주님의 선하신 뜻이요 되지 않아도 주님의 가장 선하신 뜻임을 고백하며 더욱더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주님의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모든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더욱더 주님의 교회다워지도록 우리의 삶을 교정하고 우리의 속한 공동체들을 교정해 나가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호산나 교회를 주님 손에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 호산나교회, 하나님 정말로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앞에 충성하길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 더욱더 주님 앞에 충성하고자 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 열정과 마음과 주님 앞에 더욱더 바르게 서고자 원하는 아버지 그 놀라운 열정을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 날마다 더욱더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우리 나아가는 모든 길과 모든 걸음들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그로 인하여 우리가 안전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호산나 교회가 아버지 온전히 주님 손에 더욱더 붙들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놀라우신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매 예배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기도회마다 하나님 임재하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채우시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돌아오는 주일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1부부터 4부까지의 예배와 모든 부서의 예배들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아버지 모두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며 아버지 밝은 마음과 얼굴로 돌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우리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마다 섬기는 모든 손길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물떠온 하인들의 기쁨과 그 신비를 아버지 모든 섬기는 자들 가운데 더욱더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눈에 조금도 보이지 않고 우리에게 조금도 느껴지지 않아서 또한 그것을 믿을 수 없는 상황들이 우리에게 펼쳐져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낙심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믿음 없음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연약하여 넘어지고 좌절할 때마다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그 보좌에 계시는 죽임을 당하신 것 같은, 죽임을 당하셨던 그 어린 양을, 그 한 어린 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여전히 통치하고 계시고 오늘도 지금도 내 삶 가운데 일하심을 멈추신 적이 없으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 가운데 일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 가운데 서나가는 우리의 일상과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와 간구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